하셨을 때 그 세상 청순파가 맞으신가요?
맞아요. 저 1코 했을 때 약간 이런 목소리였어요. <clears throat> 아 진짜?
스푼파 스푼파 스푼파.
<laughs> 이러면서. 아 진짜요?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약간 이런. 멤버들 이름 하나씩 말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릴파님이구나.
아이네 언니, 버거 언니,
내가 태어나기 비하면
아 잠깐만, 르가 문제네? 야, 르가 문제네? 르야? 르야.
먹고 왔죠.
요새 어린 친구들은
되게
왔는데
나무까지 들고 이게
편안한데 좋은 목소리죠.
갑자기
소품이다
맞아.
제가 너무 릴파를 놀리고 싶은 거예요.
하면서 노는 거 모르겠죠? 이게 MZ의 망상
약간 여기도
그날따라
아니었다고.
너무 놀리고 싶은 거예요. 약간 거예요가 엄청 좋다. 무슨 말인지 아나?
제가 너무 릴파를 놀리고 싶은 거예요.
애들끼리 수영장 가면 참기 내기도 많이 했었죠.
거예요. 약간 그 무슨 감성인지 알아요?
키 컸다면 내기
막.
그날따라.
좋다. 나도 해봐야지.
과일 드셔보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그날따라 너무 1순위를 놀리고 싶은 거예요.
저는 스타후르츠 먹어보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놀렸죠. 킹아였습니다. 킹아. <laughs> 야. <laughs> 민망하다. 킹아. 민망하다.
하면서 초음파 쏘시면서 공격하시더니 드디어 잔잔이 뭔지 아셨군요.
잔잔이 뭔지는 잘 알고 있죠. <laughs> 네.
리라리라.
네. 네. 또 뭐가 있을까? 아, 목소리 좋아요. <laughs> 야, 목소리 좋아요. No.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러면 응. Everybody say 릴, everybody say 릴파 릴파 하며 릴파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오늘 볼 수 있으면 또 오늘 보도록 해요. <laughs> Everybody say 릴바 릴바 하며 가보도록 할게요. 릴바, 좋은 꿈 꾸세요. 좋은 꿈 꿔. 좋은 꿈 꿔. <laughs> 안녕. 바이바이.